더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상회입니다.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파킹 어시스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옵션이 추가된 거고요. 후측방 모니터를 통해서 또 계기판에 화면이 나오는 옵션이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한 1, 2년 정도는 타이어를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고요. 자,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 확인 받았습니다. 자, 색상은 검정 색상이에요. 저희가 광택 작업을 해놔서 광이 번쩍번쩍 납니다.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자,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랜저는 트렁크 공간이 넓어요. 뭐 요즘 소나타도 넓고요, 그랜저도 넓고, 네, 옛날 차와 다르게 트렁크 공간이 넓어서 요즘 골프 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골프백 한 4개 정도는 이렇게 실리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뒤쪽 타이어도 보시면은 한 60에서 70, 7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랜저, 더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연비 좋고요. 자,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가 달려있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연비 좋은 그랜저 여기 있습니다. 자, 운전석 옵션 만나보도록 할게요. 시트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뭐 옵션들 하나씩 만나볼 건데요. 차선 이탈 방지 옵션과 이렇게 보시면은 네, 스마트 센스 이렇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앞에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각지대 없이 차선 변경할 수 있는 후방, 측방 모니터죠. 그 다음에 around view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라인 보면서 화면을만 통해서도 안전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시원하게 빵빵하게 잘 나옵니다. 자, 전자 파킹이랑 오토 홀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출고 때 키 그대로 두 개 가지고 있으니까요. 중고차는 키가 하나인 경우도 많은데 이 차는 두 개입니다. 자, 옵션, 안전 옵션과 또 주행 편의 옵션들 만나볼게요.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요. 옵션으로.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요. 그래서 그 하이브리드 운전 습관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시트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그 다음에 블루엔즈, 블루링크죠. 네, 블루링크 서비스가 가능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있고요. 뒷자리도 가죽 시트가 아주 깨끗합니다. 네, 공간이 넓어요. 뒷자리에 앉았는데도 이렇게 네, 공간이 남죠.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더뉴 그랜저 IG입니다. 자, 뒷자리에서 봐도 앞에 모습이 대시보드가 아주 깨끗하고 이쁩니다. 저희 오토상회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차에 대해서 문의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